십일 번 몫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크다, 같다, 작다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몫의 크기를 비교하세요 라고 하였기 때문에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요. 어떤 것의 몫이 얼마가 나오는지 오십삼 점 삼 나누기 이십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몇 번 들어가나 봤더니 두 번 들어가면 십이에다가 오십이 빼주면은 일, 내려오면 삼입니다. 어, 안 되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영 번 들어가요 라고 하고 뒤에 영 있습니다 라는 거 생각해서 이렇게 영을 받아주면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몇 번 들어가지? 일곱 번 들어가게 되면은 칠이 칠 안 되고 다섯 번 들어가면은 오, 육, 삼십이기 때문에 어, 다섯 번. 그러면 오, 육, 삼십에다가 오, 이십이니까 딱 떨어지네. 자, 소수점 위치 그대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계산의 결과는 이 점 영오. 요렇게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오십 점 사에다가 나누기 사십팔입니다. 한 번 들어가면 사십팔이에요. 내려오면 이예요. 여기는 사예요. 자, 어떻게 돼요? 어, 이십사 속에 사십팔 못 들어가요 라고 해서 요렇게 영으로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나 뒤에 영 있으니까 영 내려오면 된다라는 거예요. 이백사십 속에는 다섯 번 들어갑니까? 오, 팔에 사십에 오, 사, 이십이기 때문에 딱 떨어집니다. 자, 이제는 소수점 그대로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랬더니 계산의 결과는 일 점 영오입니다 라고 계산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몫을 다 구했습니다. 몫의 크기를 비교했더니 이 점 영오와 일 점 영오, 이 점 영오가 더 크네요. 따라서 몫의 크기를 비교해서 다음과 같이 적었다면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정답 되겠습니다.